안녕하세요, 고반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24일이고요. 시간외 거래를 살펴보다가 신주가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종목은 신테카바이오 9.8% 상승한 7,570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왜 이 종목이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하게 되었는지 제가 준비한 자료를 한번 살펴보시죠. 신테카바이오 관련해서 시간에서 뉴스가 하나 나옵니다. 최대 45억 규모 신약 후보 물질 개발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최대 45억 1,305만원 정도이고 최근 사업연도 매출액의 10% 정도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테카바이오가 어떤 회사이냐고 해서 금일 나온 뉴스인데 엔비디아에도 탐내는 AI 신약 개발 플랫폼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용에서 AI 신약 개발 플랫폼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해 ABS 센터를 준공해 대규모 연산이 가능한 제 슈퍼컴퓨팅 인프라를 현재 바이오 정보 분석에 특화된 슈퍼컴퓨터 3,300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올해 상반기 5,000대까지 늘릴 계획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핫한 AI 관련 의료된 중에서도 신약 개발 플랫폼이라고 보면 됩니다. AI 신약 개발 요새 유명하죠. AI를 활용하면 신약 개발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어 글로벌 제약사회 그 기업들도 AI 신약 개발에 적극 뛰어들고 설명을 합니다. 엔비디아, 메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대규모 AI 신약 개발 투자 관련 기업과의 협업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다. 이러한 트렌드로 신테카바이오의 AI 신약 개발 플랫폼도 본격적으로 수익화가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AI 시장 관련해가지고 제가 뉴스를 또 한번 찾아봤습니다. 의료 AI 시장 10년 뒤 890조 원, 엔비디아, 아마존도 뛰어들었다고 하네요. 테크들 경쟁적으로 의료 AI 산업에 뛰어들고 있다. 세계 의료 AI 시장 규모는 지난해 38조 원에서 10년 후에는 약 891조로 20배 이상 급증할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고 하네요. 현재도 38조 원이나 되는 시장 규모를 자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엔비디아는 이런 가능성을 내다보고 의료 연구와 임상 개발, 새로운 치료제 개발 등에 활용되는 AI를 3년 전 출시한 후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됐습니다. 이 엔비디아 AI 관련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일단 쉽게 말해 GPU죠. 그래픽 처리 장치 분야의 기업이죠. 기업이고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AI 및 그리고 머신러닝 성능을 극대화하는 고성능 컴퓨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기반 신약 개발에서 필수적인 연산을 가속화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신테카바이오는 어떤 기업이냐 라고 하면 AI 기반 신약 후보물질 발굴 및 유전체 분석에 특화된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연산이 필요한 in silico 기술에 엔비디아의 GPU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새 AI 관련해서 발열 문제와 또 냉각 기술이 아주 부각되고 있죠. AI 서버의 연산 속도가 증가함에 따라 발생하는 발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침냉각과 같은 혁신 기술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테카바이오의 자체 개발한 전력 사용 효율이 부각이 납니다. 부각되고 있습니다. 효율이 부각되고 자체적으로 개발한 개미집 구조를 활용해 자연대류 방식으로 열을 관리, 열은 낮추고 이를 통한 전력 사용 효율을 1.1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향후 데이터 센터 컨설팅 사업도 확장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 부분에서 엔비디아와 또 협력 이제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AI 연산의 핵심인 비율 관련해서 고열을 발생시킴으로 제가 말씀드렸지만 AI 관련해서는 열 관리가 제일 중요할 텐데 이 열 관리 부분에서 차세대 냉각 기술 개발과 협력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의 바이오네모 플랫폼을 생성형 AI 기반 신약 개발 플랫폼으로 출시를 했고 많은 글로벌 제약사와 협력을 하면서 확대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테카바이오의 AI와 딥러닝 기반으로 후보 물질 발굴해서 전임상까지 진행하는 플랫폼을 진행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쪽에서 협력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엔비디아와 신테카바이오는 AI 신약 개발과 고효율 데이터 센터라는 공통 관심 분야에서 긴밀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신테카바이오의 AI 신약 개발 플랫폼과 슈퍼컴퓨터 열관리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인프라가 상업화되면 엔비디아의 고성능 연산 기술과의 협력 기회가 확대될 수 있다고 생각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AI 신약 개발 경쟁 심화 속에서 양사의 기술적 시너지와 시장 확대가 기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자료입니다. 일봉 차트 한번 확인해보러 넘어가겠습니다. 신테카바이오 일봉 차트입니다. 최고점 48,700원까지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거래량 부분을 보시면 2019년도 많은 거래량을 확인할 수가 있고 나서 2023년도 최근 25년도에 조금 활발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4,195원까지 내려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주가는 1,900원대에서 조금씩 내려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은 많이 내려왔 2024년도 10월부터는 꾸준히 주가는 조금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확인해 볼게요. 최근에는 2월 10일 날 최고점 9,430원을 기준으로 해서 매물은 조금씩 쏟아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나서 주가는 조금씩 상승을 했, 최근에는 많은 매물들을 소화를 시키고 7,000원대 부근에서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손절가를 잡게 된다면 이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매물들을 소화하는 6,000원대가 보시면 많은 거래량이 이루어졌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손절가는 이쯤이 될 것 같습니다. 2차적인 지지선도 확인을 하셨고 조금 더 가까이서 봤습니다. 최근 1,500원대를 올라갔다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을 겪었고 만약에 매도가를 정하게 된다면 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매물들이 쌓여 있고 이 부분을 통과하게 된다면 주가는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9,400원에 또 많은 매물들이 쌓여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상승을 하더라도 이 안에서 박스권을 횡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AI 관련해서 AI 의료시장이 부각되고 있고 협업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신테카 바이오의 AI 신약 개발 플랫폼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거래량을 동반한 주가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매수 매도 타이밍이겠죠. 혼자서 주식을 하시거나 바쁘신 직장인분들은 이런 정보 그리고 시황 등을 꾸준히 확인하시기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위에 번호로 문자 하나 넣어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그리고 자료 그리고 시황을 확인해서 틈틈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자료이고요. 재료와 시황상을 꾸준히 파악하고 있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항상 시황의 트렌드를 반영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